잇치 제품 총정리 영상을 소개합니다. 숙취, 잇몸, 구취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아사이치케어, 잇치, 루미덴트 정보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아사이치케아 액상 스틱형 숙취해소제가 파격적인 45% 할인. 맑고 활기찬 아침을 위한 선택. 지금 바로 29,700원에 만나보세요. 14포가 들어있어 든든합니다. 4위입니다. 잇치가글액 8개 묶음 무료 배송으로 22,690원에 만나보세요. 구강 건강을 위한 잇치가글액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3위입니다. 루미덴트 잇몸 치약으로 건강한 미소를 되찾으세요. 잇몸 케어, 시린이 완화, 충치 예방까지 한번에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상쾌한 아침을 위한 선택, 잇치가글액 4개 묶음 750ml 대용량으로 구취 걱정 없이 산뜻함을 느껴보세요. 프라그 제거 효과까지 지금 바로 31,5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루미덴트 잇몸 치약으로 건강한 미소를 되찾으세요. 임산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순한 성분으로 잇몸 케어, 시린이 완화, 충치 예방까지 지금 48% 할인된 가격.